네, 그렇습니다. 이 설 명절이 며칠 남지 않은 가운데 설 대목을 바라는 곳이 바로 시골 전통시장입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시골 장터의 발길은 예전보다 뜸해졌는데요. 그래도 상인과 손님들 모두 본격적인 설 준비를 위해 분주한 모습입니다. 최정민 기자가 영암군의 한 전통시장에 다녀왔습니다.
설을 앞두고 열린 시골 오일장. 북적이는 손님들과 좌판의 물건들이 수북하게 쌓이는 등 모처럼 생기를 띠고 있습니다. 곳곳마다 가격 흥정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통 얼마예요? 아, 통화 만 원이요. 가리비는? 그것도 키로에 만 원이요.
넉넉한 인심 덕분에 차례상에 올릴 제수용품이 양손 가득 들려 있습니다.
아이 그 전에 맨날 했던 것이니까 <laughs> 집에서 가만히 있니 여태 것이기죠. 이렇게 대목에 와서 사고 막 그런 재미로.
명절 주문이 절반으로 뚝 떨어진 방앗간이지만 한숨은 뒤로 한 채 묵묵히 기계를 돌리고 도시에 있는 자녀에게 보낼 떡을 한가반이 싣고 갑니다.
부모도 이제 기다리지도 별로 안 재. 왜 그러냐면 서로가 무서우니까 우리도 먹어야 되고 자녀들은 택배로 보내주고 그런 식이에요.
코로나십구로 고향 방문을 자제하는 분위기인데다 식탁 물가도 크게 올라 설 대목은 기대할 수 없지만 상인들의 얼굴에는 코로나십구가 언젠가는 끝날 것이라는 희망이 묻어납니다.
시골 사람들이 노인들이라든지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재래시장을 더 조금이라도 활동하고 조금만 더 사주고 함께 우리도 이제 장사하는 사람도 재미가 나고.
코로나십구가 삼 년째에 접어들며 다시 설을 맞이하는 시골 장터. 예전의 설 분위기는 찾아볼 수 없지만 시골 장터의 정은 여전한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KBS NEWS 최정민입니다.
전라남도는 오미크론 대응체계 전환에 따라 신속 항원 검사 키트 이십삼만 개를 확보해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 지역과 고위험군 시설 등에 우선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는 또 목포와 여수 등 귀성 관문에 설치된 자가진단 검사소에 키트를 배포해 연휴 기간인 다음 달 이일까지 귀성객이 무료 자가진단을 받고 귀가하는 체계를 운용할 계획입니다. 전남경찰청은 최근 시민단체 등이 제기한 염전 종사자 추가 인권침해 의혹 등과 관련해 수사 전담팀을 확대하고 피해자 심층 면담을 통해 추가 피해 여부를 확인하는 등 수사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전남노동권익센터 등은 최근 기자회견을 통해 임금 착취 등으로 구속된 염전 사업주와 관련된 추가 피해자가 있다면 긴급 분리 조치와 실태조사, 가해 염전주 가족 염전에 대한 영업 정지 등을 요구했습니다. 지금까지 목포에서 전해드렸습니다.